태국 방콕에서 납치된 것으로 알려진 인질극 소식입니다.
보고 계시죠? 시작으로 10분당 한 명씩 죽는 거야, 알았어? 지금 당장 하채윤이 데려와.
서울지방경찰청 위기협상팀 경위 하채윤입니다.
왜 나를 부른 거죠?
알고 싶어요?
도대체 민태구가 원하는 게 뭡니까, 그럼?
나 보고 싶은 사람 하나 있는데 불러줄 수 있나?
모든 사람들, 모든 자료들 싹 다 찾아봐 주세요.
저희 회사가 블랙리스트 상위권에 있는 조직이죠.
한 시간.
아직 끝난 거 아니야. 인질 분명 더 있어. 우리가 잡자.
니들 지금 뭔 짓 하고 있구나.
멈춰야 된다!
이번 협상의 결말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